안녕하세요. 산업안전보건 교육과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재해 발생 시 응급처치라는 주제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축구 봤어?
봤지? 역시 한일전은 짜릿하단 말이야.
그렇지? 박지성 선수가 이렇게 골을... 내 손! 내 손!
큰일이구만. 아, 빨리 병원으로 가세. 아, 괜히 잡담을 하다가. 아, 그나저나, 그래, 이 손가락. 어디선가 봤더니 실온이 아니라 차가운 곳에 보관하면 접합이 가능하댔어. 그래, 냉동고에 넣어두자.
선생님, 저 괜찮은 거죠? 그렇죠? 죄송합니다. 이 손가락을 냉동실에 보관하는 바람에 해동하는 동안 모세혈관이 다 파열돼서 접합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아, 아니, 난 차갑게 보관을.
<laughs> 난 이제 어떡해? 학습에 임하기 전 신속한 응급처치뿐만 아니라 정확하고 올바른 응급처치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번 시간에는 재해 발생 시 응급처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를 통해 우리는 사고 및 질병으로 인한 재해 발생 시 기본 심폐소생술의 실시와 응급상태를 평가하고 응급상황에 대처하여 신속한 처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학습을 시작해볼까요? 오늘 학습 내용인 재해 발생 시 응급처치는 응급처치의 원칙, 응급처치 관련 법규, 기본 심폐소생술과 기도 폐쇄 시의 조치, 출혈 및 쇼크, 경추 손상과 두부 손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항목을 클릭해 상세한 내용을 확인한 후 학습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1. 재해 발생 시 응급처치. 그럼 재해 발생 시 응급처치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봅시다.
네, 지난 시간에 응급처치에 관한 개략적인 내용을 살펴보니 작업자 모두가 응급처치에 관해 꼭 알아두어야겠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그럼 지난 시간에 알아봤던 내용을 다시 한번 되짚어볼까요? 사고 현장에서 맨 처음 해야 할 일이 뭐라고 했죠?
119에 신고하기였나? <laughs> 기억이 잘...
자, 여러분도 빈칸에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해보세요. 네, 정답은 현장 조사였죠. 주변 환경의 위험성 여부를 파악하여 환자를 위험 지역에서 안전한 곳으로 옮겨주거나 환자 주변의 위험물을 제거한 후 구조해야 한답니다. 그렇다면 응급처치의 흐름과 원칙에 대해서는 기억이 나나요?
네, 현장 조사 이후에는 우선순위에 의해 처치를 해야 하는데 먼저 환자 상태를 파악하고 기본 처치를 하고 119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때 주위의 협력을 구해 함께 진행하고 환자의 안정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겠죠.
맞아요. 그러기 위해 보온 유지와 음료를 준비하고 현장의 증거물과 소지품을 챙겨둬야 합니다.
또한 전체 사항을 반드시 기록에 남기고 환자 이송에도 신경 써야 하죠.
<laughs> 맞아요. 자, 그럼 각 항목을 클릭해 응급처치 원칙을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응급처치 관련 법규에 대해서도 살펴봤었죠?
네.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은 국민들이 응급상황에서 신속하고 적절한 응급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응급의료에 관한 국민의 권리와 의무, 국가지방자치단체의 책임, 응급의료 제공자의 책임과 권리를 정하고 응급의료 자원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응급환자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고 국민의료의 적정을 기함을 목적으로 1991년 7월 시행되어 수차례의 개정을 거쳐 오늘에 이르게 되었죠.
맞아요. 아주 정확하게 기억하시는데요. <laughs>
에이, 그 정도면 말을 안 하죠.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에서는 병원 전 단계의 처치와 응급환자 이송 체계, 병원 단계의 응급치료와 응급통신망에 대해 규정하고 있고, 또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작업 현장 구급용구 비치 의무와 응급처치 의무와 작업 현장에 관해 언급하고 있다는 것도 다 기억하고 있다고요.
와, 훌륭하신데요? <laughs> 제대로 맥락을 파악하고 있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응급처치에 관해 살펴봅시다.
넵!
먼저 응급처치 중 가장 기본이 되는 심폐소생술과 기도 폐쇄 시의 조치에 대해 살펴봅시다.
심폐소생술이면 인공호흡 이런 거요?
<laughs> 지금 뭐 생각하시는 거죠?
아, 뭐. <laughs>
기본 심폐소생술의 주요 요소는 기도 확보와 호흡 보조, 그리고 순환 보조와 제세동의 네 가지입니다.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려면 먼저 의식을 확인하고 구조 요청을 해둔 다음 자세를 교정하고 기도를 확보합니다. 그리고 호흡을 확인한 후 2회의 숨 불어넣기를 실시하고 맥박을 확인합니다. 이후 흉부 압박과 인공호흡을 시행하게 됩니다.